4일차 아침이고 이제 거의 여행이 끝나갑니다. 나이아가라는 진짜 좋았고 그리고 퀘벡도 진짜 좋긴 했어요. 진짜 퀘벡이 너무 예뻐서 여기는 좀 더 오래 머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4일차 조식입니다.
아예 뭘 끝났네. 더 가게 해야지.
미쳤어요. 밝을 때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. 어제 이걸 제대로 못 보다니. 여기 진짜 너무 예뻐서 계속 여기 있고 싶네요. 여기도 청설모가 아주 평화롭게 뛰어다닙니다. 진짜 대박. 너무 좋다. 여기 딱 일주일만 있고 싶어요. 솔직히 너무 오래 있으면 재미없을 것 같고 그냥 일주일만 여기서 릴렉스하고 쉬고 그냥 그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미쳤네. 우와. 이 앞에 있는 동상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쭉 돼 있어요. 프랑스어로. 그래서 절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는 그런 설명입니다.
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처음에는 뭔가 4박 5일로 한 게 너무 긴가 후회가 되기도 했는데 퀘벡을 올 수 있는 게 이 프로그램밖에 없어서. 근데 진짜 퀘벡 너무 예뻐요. 진짜 퀘벡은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제는 좀 늦어서 별로 예쁜 사진 못 찍었는데 그리고 날도 조금 흐렸었어요. 근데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조금 춥긴 하지만 무엇보다 빛이 너무 예뻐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하루밖에 못 있는 게 너무 아쉬워요. Good morning. 퀘벡도 스쿨버스는 미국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요?
빅토리아 여왕 아버지 켄트 공작의 별장을 하고 계시고요. 여기 또 화장실이 있어서 공작 별장에서 화장실은 깔끔하게 쓰셔도 돼요. 그다음에 공작 별장에서 왼쪽으로 나오면 절벽을 타고 걸어가게 돼 있어요. 여기 요 왼쪽에 하얀 집이 빅토리아 여왕 아버지 켄트 공작의 별장이에요.
아, 옷 가지고 오길 잘했다.
등잔 밑이 어둡다는 게. 와. 근데 사실 나이아가라 보고 보니까 조금.
이게 더 높대요, 나이아가라보다.
아, 진짜요?
더 높.
아, 쩔로 올라가는 거구나.
아, 진짜.
여기 몽모렌시 폭포에 왔는데
와, 무지개 이렇게 예뻐.
너무 예뻐요. 무지개 보이세요? 우와. 오늘 날씨 진짜 엄청 좋아요. 우와. 와. 지금 한 반도 못 올라왔는데 다리가 후들거려요. 근데 폭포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제 반 올라온 것 같은데 진짜 고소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. 너무 높아요. 아, 진짜 무서워요, 약간. 무언가에 대한 설명이 불어로. 드디어 끝까지 올라왔어요. 아, 위에 올라오니까 또 다른 풍경이. 날씨도 너무 좋고, 하, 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. 뭘 봐도 이쁘고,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폭포는 나이아가라보다 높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인공폭포래요. 하지만 나이아가라가 훨씬 좋았어요. 폭포 뒤쪽인가 봐요, 이제는. 드디어. 드디어 흔들다리에 왔어요. 드디어.
저 근데 다시 돌아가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 아, 진짜 좋다. 오랜만에 엄청 계단도 오르고 산도 오는 것 같아요. 좀 더 빨리 올라왔으면 더 많이 보고 많이 사진 찍었을 텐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구름다리까지, 흔들다리? 구름다리까지 왔다 가서 지금 아주 뿌듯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내려가기가 싫어요. 아, 그냥 여행만 다니고 싶다. 학교 안 가고 여행 가니까 너무 행복해요. 전 이제 살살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는 케이블카를 안 타고 걸어서 올라왔는데 걸어서 올라오는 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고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. 내려가는 길 중간에 찍는 몽모랑시 폭포입니다. 엄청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어요. 아, 진짜 여기 시간 좀만 더 줬으면 더 많이 사진 찍고 재밌을 것 같았는데 지금 머리도 완전 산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래도 진짜 재밌었어요. 진짜 최고. 진짜 캐나다에서는 퀘벡이 진짜 짱인 것 같아요. 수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퀘벡을 와야 돼요. 퀘벡. 결국 버스 있는 대로 다 와버렸군요. 먹었던 식당에 이렇게 케이크를 팔아요. 근데 이거 뭔가 치즈케이크 같은데 이거 맛있겠다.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오는 중입니다. 이제 2시간 또 버스 타고 가야 돼요. 이제 몬트리올로 갑니다.
또 달리다 쉬었습니다. 화장실 가라고 내려주셨어요. 이제 허리 아파 죽겠어요. 아주 그냥 아이고야. 정말 허리가 아프고 힘듭니다. 운전하는 분은 더 힘들 것 같아요. 와, 여기 진짜 장난 아닙니다. 너무 멀어서 버스를 정말 오래 타요. 정말 여기는 자판기도 하나 없이 딱 화장실만 있어요.
몬트리올 올림픽이 어디서 열렸어요? 여기 캐나다에서 열렸죠. 네, 열리긴 캐나다에서 열렸지만 주최는 캐나다에서 한 게 아니라 퀘벡시에서 한 겁니다.
몬트리올 왔어요. 정말 엉덩이 아픈 시간이었습니다. 이게 캐나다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이라는 것 같아요. 몬트리올 시내를 걷고 있습니다. 몬트리올 거리예요. 우와. 오, 아, 진짜 무슨 배를 타는 게 확실하네요. 이 정도면. 관람차를 타기 위해서 티켓을 끊었습니다.
케이블
진짜 얼마 안 걸리겠다.
두 바퀴 도는 건 아니겠죠?
아, 설마.
그랬으면 좋겠다.
뭐.
관람차 타는데 너무 예뻐요.
음.
과연 한 바퀴를 더 돌지.
더 돌 것 같은데.
문이 안 열려 있는 것을 보아 한 바퀴 더 갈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예쁘긴 하다. 관람차 중간에 내려달라 해서 겨우 늦지 않고 왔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요.
자, 왼쪽에 보이시는 게 요새 관광입니다.
또 왔습니다.
랍스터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좀 마음에 걸리더라.
밥 다 먹고 이제 또 호텔 갑니다.
나만 찍는 건가?
마지막 호텔입니다.